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
아, 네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어, 사장님, 저희 혹시 오늘 일구구이 반팔티도 샘플 부탁드렸는데 그거는 안 되는 건가요?
네, 그거 지금 연도색이, 연도색이 안 돼가지고, 그거는 이월 시켜놨다가 될 때 내려드릴게요.
아, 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
아, 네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장님, 저희 그 진주 목걸이 좀 보고 싶은데 조금 알 큰 걸로 잘 나가는 거.
이쪽에 들어오세요.
네, 네.
종류가 많아서
아, 요즘 어떤 거가 잘 나가요?
저 얼만큼 큰 사이즈?
아니, 너무 부담스럽지는 않는데 너무 짜잘한 거는 조금 그래가지고.
요런 거 지금 어, 여기 요 부분이 잘 나가거든요. 약간 변형?
아, 그래요?
네, 요런 건 꼭 단수처럼 나와서.
아, 네.
그죠? 음. 포인트로 하기에도 좋고.
저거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는 없는 거죠?
요런 정도? 큰 사이즈 원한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, 네. 근데 뭔가 또 저거는 하면은 좀 너무 클까 봐.
그럼 여기 좀 더 작은 사이즈들. 이건 사각.
아, 어, 그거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
어.
주문이신 거죠?
네, 신마로 넣었어요.
언제 넣었어요?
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이거 단가 알 수 있을까요?
만 사천 원.
만 사천 원이요?
네, 그거랑 아, 패드 들어간 거고 뒤에 끈이 있어요.
깔 이거. 아, 오.
어.
이거 많이 나가요?
음, 요다는 바로바로 들어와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
아,
어, 여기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세 개 다 된 거예요, 오늘.
네, 다 됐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아, 여기 있나?
이건 이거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패드 있는, 아, 얘 많이 나가요?
어, 맞아. 패드 들어가 있어요. 어, 나가는 데는 계속 쭉 나가고, 저희가 신상이 끊없이 나와가지고, 나가는 데는 계속 나가고, 못 보셨던 분들은 다시 주문하시는 애여가지고, 뭐 처지는 컬러는 딱히 없고, 카키가 제일 잘 나가요, 컬러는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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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응.
카키는 지금 못 보죠?
네.
아, 없구나. 여러분, 오 층이 이렇게, 이렇게 바뀌었어요. 제가 저번에 왔을 때만 해도 텅텅 비었었는데. 대박. 사장님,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 사장님, 안녕하세요. 그 혹시 저기 앞에 보라색 치마는 단가 어떻게 돼요?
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언니.
사장님 혹시 저거 나시 좀 볼 수 있을까요?
아, 네네. 아, 요거, 이 컬러 밤색까지 나오고, 지금 밤 되게 좋아요, 언니.
아,
응.
단가.
네.
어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 컴라이니스요.
네, 제가 내려왔습니다.
<laughs> 아니 이거 여기 있어가지고 너무 갖고 가고 싶은데.
아, 아. 아니, 제가 위층에서 잠깐 자리 비웠는데 핸드폰을 안 가져간 거예요. 좀 전화 온 줄을 몰랐어요.
아,
지금 보니 부재중 전화가 엄청 많이 와 있더라고요.
네.
죄송해요.
아니 괜찮아요. 아, 얘 신마에 올라와 있어요?
그거 아직 안 올라갔어요.
아, 어쩐지 아까 왔는데 처음 보는 거라.
네. 이게 사진 촬영이 아마 오늘 갈 거라서 저희가 매장에는 집계를 해놨는데 사진 촬영이 아직 안 됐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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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네, 그래서 아직 신마에는 사진이 없어가지고 못 보셨을 거예요.
아, 신마에 그럼 언제쯤 올라와요?
다음 주에 올라갈 것 같아요. 네.
다음 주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니, 너무 예뻐가지고. <laughs> 빨리 착샷 보고 싶어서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사진 촬- 아, 맞다, 맞다.
네. 근데 물건 가져오면
<laughs>
코가 제일 큰데.
이, 네, 이, 이거 얘네만 좀, 어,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이거 단가 알 수 있을까요?
저 만 구천 원 나오셨어요.
구천 원, 만 구천 원.
만 구천 원. 네, 세트로만 나오셨어요.
깔 뭐뭐 있어요?
깔은 블랙, 화이트, 핑크 세 가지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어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미송이 두 개나 있어서 잘하면 또 와야 될 수도 있어요. 와서 삼천 보낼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오늘 그래도 많이 가져갑니다. 헬로.